가덕에서 수색하던 날 그대로 부산 등지로 향하여
왜적의 씨를 말리려고 하였으나
바람이 분다 동쪽에서 조선 수군의 불길이 하늘에 닿는다.
천오백구십이 년 구월 일일 부산포 앞바다, 바다를 가르는 판옥선 장사진의 행렬 팔십여 척의 판옥선 거북선 두 척이 전진하고 여수 당포 견해량 가덕도의 정박 탐망성을 띄워 적의 그림자 찾는다. 백성들의 입에서 흘러나온 정보, 목동들의 눈이 전황을 바꾸는 나침반이 된다. 왜적의 수륙병진을 막아라. 전쟁을 끝낼 수 있다는 희망이 번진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두려움, 해전을 금하고 남해 연안의 왜성을 쌓고 방어하라. 일본군은 부산포로 도망, 공공 숨은 일본 함대. 바다 위에 불꽃이여 조선의 심장을 태워라. 이순신의 악몽과 사천해전의 부상 통증 두려움조차 뒤로 한 채 압도적인 승리가 절박하다. 부산포 대전 불길이 적의 본진을 삼킨다. 하늘에 닿은 연기 왜군의 절망을 덮는다. 이순신의 결에 또 다시 역사를 가른다. 지금 물러나면 조선 수군을 우습게 알 것이다. 잊혀진 전투 그날의 함성이여 돌아오라. 그날 부산포 앞바다 맞바람 동풍과 풍랑의 포여 전라좌수사 이순신과 원균 이억기 수군 연합함대 의주에서 선조의 명령 적의 후미를 공격하라. 육지에서 왜적의 공격 화살은 빗발치고 철하는 우박처럼 쏟아졌다. 세 시간의 격전 적선 백여 척이 산산조각나고 부산 앞바다에 들어가 적의 배 백여 척을 불사르니 불길이 하늘에 닿고 연기가 바다를 덮었다. 전투는 단 하루로 끝내내 위로 올라간 적들이 여러 곳에 가득 참으로 혼란에 빠진 도적들의 환란이 염려되는 바 수륙병진이 필요하다.
수군의 돌격대장 녹도만호 정운, 거룩한 이름은 바다에 영원히 남고 그의 피로 적의 함대를 덮었다.
부산 대전에서 싸운 정운을 사당에 배양하소서. 적의 소굴에 돌진한 조선의 깃발, 불타는 함선, 두려움에 흔들리는 왜성의 그림자. 부산포의 타격으로 왜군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수륙의 길이 끊기고 보급의 숨이 막혔다. 토요토미의 명령도 이제 무의미해지고 육상에서는 조선군과 의병들의 반격이 거세지네. 일본군은 수세에 몰리고 저항을 뒤집기 위해 진주성을 공격하지만 전라도 침공도 실패로 끝나네.
그날의 함성은 파도에 남아 위풍당당. 조선 수군은 적진을 뚫고 들어가. 부산포 바다는 조선의 영혼을
찬양한다. 잊혀진 이름들 그러나 살아 숨쉬는 용기. 부산포해전은 대전의 경주만 하다 잊혀진 불꽃이여 하늘에 닿은 불길이 바다를 비춘다. 이순신의 말 그 울림 속에 우리의 영혼이 다시 깨어난다.
적의 간담이 서늘해지고 그들의 목이 움츠러들었다.
후대 사람은 말하네, 잊혀진 역사는 결국 상실된다. 부산시는 이날 시월 오일을 부산 시민의 날로 기록하네. 부산포대전, 우리는 그날을 기억하네. 이순신과 조선수군의 또 하나의 역사를.